안녕하세요. 아침 준비해요. 아침은 오늘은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요. 운동도 하고 있으니까 식단도 조금 조절해 가면서 먹으려고요. 오늘 아침은 약간 자연식 파프리카, 제주도에서 올라온 단호박이요. 단호박 쪄놓은 거예요. 그리고 사과. 이거는 아침에 남편 토마토 주스 갈고 남은 거예요. 하나 준비됐고요. 그리고 치즈도 조금 먹어줄게요. 고기가 없어가지고 치즈. 이거는 브리치즈예요. 이거 토마토 마리네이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 맛있어요. 고기 대신 치즈, 소세지 삶은 거 2개, 계란. 아보카도를 까먹었네요. 아보카도. 맛있게 드세요. 계란 까줄게요. 후추. 잠시. 자, 커피 한 잔 마시고. 맛있다. 점심에 콩국수 해 먹으려고 콩 불려놓고 있어요. 지금 콩은 3시간 반 정도 불려줬어요. 이제 삶아서 콩국수 만들어서 먹을게요. 삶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콩 불린 물이랑 같이 넣어서 삶아줄게요. 삶는 시간은 끓고 나면 한 10분 정도만 더 삶아줄게요. 된 것 같아요. 콩은. 이제 채 걸러줄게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콩은 차갑게 식혀줄게요. 콩 갈 때 이 물을 써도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콩 자체가 너무 고소고 맛있어요. 그래서 이건 안 쓸 거예요. 콩은 헹궈왔어요. 면은 집에 소면이 없고 중면밖에 없어요. 중식면. 그냥 이거 삶아서 넣어줄 거예요. 끓고 있어서 면 넣어줄게요. 자, 헹구러 갑시다. 자, 이제 콩 부어주고요. 소금 조금만 넣어줄게요. 물 좀 넣어주고요. 얼음. 이거 갈고 올게요. 1차로 갈아왔는데요. 2자를 좀 볼게요. 맛있어요. 조금만 더 갈아올게요. 진짜 고소해요. 다 됐어요. 중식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왜 집에서 콩국수를 해먹냐면 요즘 비싸기도 하잖아요. 요즘 콩국수, 뭐 냉면 다 비싸잖아요. 근데 저희 동네에 콩국수 맛집이 있어요. 전에는 거기서 콩국수를 먹었거든요. 다 유명한데요. 거기가 크림 콩국수로 되게 유명한 데거든요. 근데 어느 날 방송을 탔어요, 한번. 그래가지고 콩국수를 먹으러 갔는데 줄이 엄청나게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고 집에서 만들어 먹자. 그래가지고 집에서 만들어 먹기 시작했어요. 이것도 엄청 크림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크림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오, 맛있겠다. 오, 맛있어요. 간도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오, 맛있는 콩국수. 아, 그리고 반찬은 오이 무침 했어요. 올여름에 오이도 많이 먹고 토마토도 많이 먹으려고요. 맛있게 드십시오. 오, 저는 이렇게 좀 걸쭉한 게 좋아요. 콩 너무 고소해.
소금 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저희 남편이 원래 콩국수를 안 먹거든요. 근데 저때 거기 국수 유명한데, 콩국수 유명한데 우리 저희 동네 거기서 한번 상호 말이 되지 콩개미라고 있어요. 지금은 줄을 너무 많이 서서 못 먹어요. 거기서 한번 먹어보고 맛있다고 그래서 집에서 만들어 먹어요. 중식면도 괜찮은 것 같아. 콩 갈은 거 크리미하죠? 진짜 크리미해요. 다음엔 서리태로 한번 먹어야겠다. 서리태도 사다 놨는데. 맛있다.